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특선급 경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특선급 경주 쉽지가 않습니다. 매경주, 각축 경주고요. 또한 축이 상당히 불안하네요. 축 자체가 불안한 요소가 다분하기 때문에 이변이 나와도 할 말이 없는 그런 특선급 경주입니다. 오늘은 좀 과감하게 투자 전략을 가져가 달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관심 경주 12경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고요. 13경주 결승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혼전 중에 혼전 경주죠. 전 경주 최강자라고 평가할 수 있는 이번 박영문 선수가 축으로 나서고 있습니다만 도전 상대들의 도전이 만만치가 않은 상황입니다. 신중하게 접근을 해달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배당 가능성을 타진해 볼 텐데요. 나기자님, 이번 경주 요주의 복병 누가 있습니까?
네, 일단 이번 경주는 수도권 선수들이 3명이나 포진되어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3명의 선수가 똘똘 뭉치면서 강자인 이번 박영범 선수를 견제해 나갈 경우에는 충분히 이변이 발생할 수 있는 경주인 것 같습니다.
네. 네네.
금요 경주였죠. 3번 정종진 선수 333m를 선행 승부로 끌고 갔는데 18초 5대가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네네.
만약 3번 정종진 선수가 금일 5번 김영환 선수와 7번 황승호 선수를 나란히 후미에 마크시킨 다음에 내선 장악해 나간다면은 외선에서 2번 박영범 선수라든지 6번 김민철 선수가 젖히다 밀려날 수도 있는 경기인 것 같습니다.
네네.
3번 정종진 선수를 활용해 나갈 수 있는 저는 같은 팀입니다. 5번 김영환 선수가 이를 활용해 나간다면은 직선 추위까지 성공시킬 수 있는 편성으로 예상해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이번 경주는 5번 김영환 선수 중심으로 배당 공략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경기인 것 같습니다.
네, 수도권 선수들인 5번, 3번, 7번이 연합을 이루면서 선두를 형성하는 이러한 그림을 그려볼 수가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광명특성급 14경주 권승철 기자님께서 간략하게 분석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5번 김원정 믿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참으로 고민스러운 경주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좀 쓴소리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마크로 먹고로 사는 사람 선수가 연이틀 승부 의지가 없었다는 점, 설 연휴 동안 훈련을 좀 게을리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번 회차 승부 자체가 없었다는 점에서 개인적으로도 상당히 좀 아쉽긴 합니다만 그래도 금일만큼은 아무래도 김원정 연이틀 부진 털어내고 강공 나서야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네. 네네.
집으로 돌아가야 돼요. 그 점 때문에 적극적인 승부 펼쳐 나갈 것 같은데 문제는 최민호가 있습니다.
네.
유성팀 선수 있기 때문에 김원정이 과연 유성팀 선수와 적극적인 연합 펼쳐 나갈 수 있느냐가 관건인데 쉽지만은 않을 것 같아요. 박유로 있고 김민균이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 자체 김원정 취입 선수죠. 최민호랑 연합 펼쳐 나가려고 생각했다가 무너질 수도 있다는 점이 변수인 것 같습니다. 배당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네네.
연이틀 경주 내용 봐서는 상당히 좀 불안하다는 점에서 14경주 과감하게 한번 배당 노려볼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5번 김원정 선수가 오늘만큼 재기량을 좀 발휘해 주기를 개인적으로도 바라보는 그런 경주입니다. 14경주까지 이렇게 간략하게 살펴봤고요. 지금부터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경주입니다. 12경주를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어떻게 보면 약간의 경합 경주이면서 어떻게 보면은 강자들의 타협을 이룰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안고 있는 경주입니다. 일단 3번 문희덕 선수하고 2번 이정우 선수 그리고 7번 조성래 선수까지 선두접전이 치열하게 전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신중하게 접근을 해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먼저 3번 문희덕 선수가 재기량을 발휘해 나갈 수 있을지 한번 간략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겠는데, 광대님, 3번 문희덕 선수가 이번 경주에서 추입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솔직히 자리 잡기에서 조금 어려움은 있지만 연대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지금 동갑내기 친구 4번 김재웅이가 있고 6번 공민규가 있고 인근 지역 선수인 1번 최성국 선수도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자리 잡는 데 있어서는 3번 문희덕 선수 유리하지 않겠는가, 이러한 예상을 가져볼 수가 있겠는데요.
예, 맞아요. 뭐 문희덕 기아가 가벼워지면서 어느 정도 혜택을 받을 것으로 생각했는데 오히려 뒷걸음질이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 뭐 전일 상당히 좀 적극적인 승부 펼쳐 나갔었다는 점, 또 협공 세력이 상당히 많다는 점에서 문희덕이 집중력만 발휘 나간다면 선행나설 이정우의 뒷자리 정도는 충분히 확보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
솔직히 좀 불안감은 가지고 있어요.
네.
이정우가 문희덕 안 달면 문희덕 깝깝한 경주를 펼쳐 나갈 수밖에 없다는 점에서 쌍의 중심보다는 아무래도 복승의 중심으로 공략해 나가시는 전략이 안정감 있고 평소보다는 쌍승보다는 복승보다는 배당이 좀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네. 네, 3번과 2번의 전략적인 연합도 이번 경주 가능하다. 2번이 때리고 3번이 추입하는 이러한 그림이 가장 일단 기본적인 전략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변수라면 이제 7번 조성래가 있겠는데, 7번 조성래 선수, 나윤숙 기자님이 보시기에는 7번 조성래와 2번 이정우 선수 경상권 연대가 되는 선수인데 협공 가능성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일단 이번 이정우 선수가 특별히 연대를 이룰 만한 선수가 없다는 점에서 경상권 선수인 7번 조성래 선수 앞선으로 자리를 잡아 나갈 수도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3번 문희덕 선수가 온다면 7번 조성래 선수, 2번 이정우 선수의 뒤를 양보해 나가면서 3번을 마크해 나갈 수도 있겠지만은 상황에 따라서는 7번 조성래 선수가 2번 이정우 선수를 마크해 나가는 작전에 나서면서 입상권 진입을 노려볼 수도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네.
만약 2번과 3번 후위를 마크하지 못하더라도 끌어내는 작전을 통해서라도 마크가 가능한 선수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차선책 노려보신다면 7번 조성래 선수 적극적으로 공략해볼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상황에 따라서는 우승 가능성까지도 한번 점쳐볼 수 있는 그런 경주죠.
네, 그렇습니다.
뭐 이번 이정우 선수가 긴거리 승부를 감행하게 된다면 뭐 7번이 역전에 성공하면서 우승까지도 가져갈 수 있는 경주. 차선책은 7번 조성래 선수를 중심에 두는 73이나 72 경주권, 이렇게 해서 차권을 노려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2번 이정우는 분명 3번 문희덕이나 7번 조성래 선수 중에서 한 명을 달고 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실력적인 면에서는 3번 문희덕 선수가 앞섭니다. 그렇기 때문에 2번이 3번을 달고 가는 그림, 3번, 2번을 기본으로 놓고요. 차선책이라면은 7번, 3번, 7번, 2번을 노림차권으로 살짝만 노려보시는 배팅 전략을 조심스럽게 추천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특선급 경주까지 살펴봤습니다. 저희는 내일 6640 현장 속보, 그리고 6543 현장 속보, 그리고 KR레이싱 경륜 어플 현장 속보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현장에서 다시금 호흡을 맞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1호 경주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5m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